여러분, 안녕! 좋은 아침이에요. 우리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쁘게 하루를 시작해요. 제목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은 변함이 없으세요. 아멘. 우리 본문 말씀도 한 목소리로 고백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한결같으신 분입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팔 절 말씀. 아멘. 우리 본문 내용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성품 중에 또 한 가지는 하나님께서는 변함이 없으시다는 거예요. 아브라함을 축복의 근원으로 삼으시고 그를 부유하게 하신 하나님이 바로 지금 우리가 믿는 하나님과 같은 분이에요. 요셉을 그 시대에 가장 뛰어난 사람으로 만들었던 하나님이 바로 지금 우리가 믿는 하나님과 같은 분이에요. 어눌했던 모세를 민족을 이끄는 지도자로 세우신 하나님이 바로 지금 우리가 믿는 하나님과 같은 분이에요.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한결같으신 분이에요. 구약의 사람들은 하나님에 대해 제한적으로 알고 있었어요. 그들은 하나님을 완전히 알지 못했어요. 또한 하나님의 생명도 그들 안에 없었어요. 그러나 우리는 어떤가요? 우리는 하나님의 생명으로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들이에요. 하나님께서 자녀가 아닌 자신의 백성들에게도 그렇게 축복하셨다면 우리에게는 어떠시겠어요? 우리가 죄인이었을 때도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께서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는 얼마나 더 사랑하시겠어요? 하나님은 구약시대나 지금이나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고 이러한 분이 우리의 아버지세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두려워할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여러분 안에 있는 생명은 앞으로만 가고 위로만 가는 생명이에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 바로 여러분의 하나님이에요. 아멘, 할렐루야. 우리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함께 고백해요. 하나님은 변함이 없으시고 한결같으신 분이다. 아브라함을 축복하신 하나님이 나도 축복하셨다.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네, 여러분, 우리 오늘은 말씀을 통해 하나님은 변함이 없으신 분이라는 것을 배웠어요. 여러분, 변함이 없다는 건 어떤 것일까요? 변함이 없다는 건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할 만하고 우리가 성경에서 읽는 하나님의 말씀이 지금도 나에게 동일하게 나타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한번 말씀하시면 변함이 없으시고 하나님의 능력은 너무나 많이 성경에 나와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축복하셨어요. 그 하나님이 지금 나의 아버지세요. 그래서 나는 하나님의 모든 축복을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인 거예요. 하나님은 요셉을 탁월한 자로 만드시고 요셉을 감옥에서 꺼내어 이집트의 총리가 되게 하셨어요. 그 능력의 하나님이 지금 나의 아버지이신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이 무언가 부족하다고 느끼고 어렵다고 생각하는 것이 있나요? 하나님이 여러분의 아버지예요. 하나님은 요셉처럼 여러분을 탁월하게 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는 분이에요. 우리 성경을 볼 때 이러한 구절이 너무 많이 나와요. 그런데 이건 그냥 성경이고 나하고 관계없는 이야기야, 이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변함이 없으시고 하나님의 능력도 하나님의 사랑도 변함이 없으세요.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이고 오늘 말씀을 읽을 때 와, 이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라고? 이렇게 감격하면서 읽는다면 여러분의 삶에도 이렇게 놀라운 일들이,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들이 나타나게 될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 이것을 기억하며 기도 고백하겠습니다. 함께 고백해요. 하나님은 변함이 없으시고 한결같으신 분이다. 아브라함을 축복하신 하나님이 나도 축복하셨다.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네, 여러분, 우리는 내일 만나요. 안녕.